평면좌표 33번 문제입니다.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 B가 있다. 선분 AB의 길이를 L이라고 할 때 실수 t에 대하여 L제곱의 최소값을 구하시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실수 t에 대하여 L제곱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다는 것은 L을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낼 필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지금 L이 선분 AB의 길이기 때문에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L을 t에 대해서 나타내 줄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AB의 길이, 즉 L의 길이가 나타날 거고요. 문제에서는 L제곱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저희는 곧바로 L제곱으로 바꿔주면서 루트를 없애줄 겁니다. 그러면 정리를 해주게 되면 8t제곱 16t 플러스 10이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지금 L제곱을 t로 나타낸 형태를 봐보면 오른쪽 편이 2차 함수 형태죠. 이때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2차 함수의 최소값은 표준형으로 바꿔서 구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표준형으로 바꿔주게 되면 다음과 같은 형태가 나타나기 때문에 L제곱의 최소값은 t가 마이너스 1일 때 2가 되겠습니다.